예수님 주변에서 예수님 주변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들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예? 예수님, 이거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 주변에서 예수님 말씀을 가장 잘 들은 사람이 누구예요? 마리아예요. 예수님이 놀러 간 집이 딱 한 군데 있는데 어딘지 아세요? 마리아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긴 세월도 아니에요. 삼십 년도 아니고 삼 년 육 개월 사역하셨어요. 따르는 사람들이 수만 명이고 밟힐 정도고 가야 될 곳도 많고 교통도 없어요. 요새 뭐 차도 없어 그때는. 그죠? 주로 걸어서 움직여야 되고 배 타고 움직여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될 것도 많고 만나야 될 사람도 많고 귀신 쫓아줘야 될 사람도 많고 병 고쳐야 될 사람도 많고 식사할 겨를도 없이 주님이 일하시고 바쁘셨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가고 싶어하는 집이 있었어요. 이거 여러분 진짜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응? 그런데 그 예수님이 가고 싶어하는 집이 있었어요. 사도도 아니에요. 선지자도 아니에요. 무슨 대단한 세상적으로 뭐, 뭐, 뭘 갖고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오누이예요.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 근데 예수님의 마음이 그곳에 가 있었어요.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니에요. 사도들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마음이 마리아의 집에 가 있었어요. 예수님 마음이 마리아의 집에 가 있고 예수님은 그들을 친구로 여기셨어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수천 수만 명이 예수님을 보기를 원하는데 몰려드는데 이건 사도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니고 목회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오누이예요. 예수님이 그들을 친구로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친구로 여기시고 예수님이 그 집에 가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이 그 집에 가기를 원하셨어요. 여러분, 놀라운 일 아닙니까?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 집에 가서 식사하시고 그 집에 가서 예배드리고 사역한 게 아니에요. 그 집에 가서 식사하시고요. 그 집에 가서 같이 밥 먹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밥 먹고 얘기하시고 뭐 뜰이 있으면 뜰을 거닐고 얘기하시고 같이 시간을 보내시고 진짜로 그들이 예수님에게 친구였어요.
메시아의 친구였어요. 만왕의 왕의 친구였어요. 하나님의 친구였어요. 구약시대 때 모세가 하나님의 친구였는데, 아니 세상에 그 세례요한은 세례요한이라고 치고, 세례요한도 예수님의 친구였잖아요. 그렇게 시간은 못 보냈지만. 근데 세례요한은 세례요한이라고 치고, 도대체 이 여인이 누군데 왜 예수님의 친구였어요? 왜 예수님의 마음이, 왜 예수님의 마음이 마르다에게, 마리아에게 이렇게 가 있었을까요? 왜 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중요한 단서가 성경에 나오는데요. 마리아가 한 두 가지 일입니다. 마리아가 한 두 가지 일. 하나는 뭐예요? 말씀 사모하고 듣는 거예요. 말씀 사모하고 듣는 거. 이거 보십시오. 여기서 이미 끝난 거예요. 그 뒤에 마리아가 무슨 일을 해가지고 예수님의 관심이 마리아가 갔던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마리아가 무슨 뭐 엄청난 일을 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마리아를 친구로 삼았던 게 아니에요. 이미 그때 친구였어요. 그럼 왜 예수님은 마리아를 친구로 생각하셨는가? 왜 예수님의 마음이 하늘 보좌에 계신 아버지 외에, 하늘 보좌에 계신 아버지 외에 왜 예수님의 마음이 마리아에게로 향했는가? 하늘 위로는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로 향하고, 이 땅에서는 왜 대제사장도 아니고 사도들도 아니고 왜 예수님의 마음이 이 땅에서는 마리아에게 향했는가? 그것이 여러분 근본적인 원인이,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존경하고 주님을 귀하게 여기고 주님의 말씀을 천천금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믿습니까? 그 말씀 듣기를 열망하고 그 말씀 듣는 것을 가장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이에요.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응? 내가 왜 부목사님들까지 거론하면서 말씀 들을 때 반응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말하는지 아세요? 그게 안 되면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가능성이 없어요. 성도들은 계속 자랍니다. 성도들은 사모한, 마리아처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받고 계속 자랍니다. 근데 부목사가 짜리몽땅하면 되겠어요? 영적으로. 음? 근데 부목사가 정체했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격이 있겠어요?
그냥 내가 성경 보고 그냥 내가 조금 기도하고 그런 거를 근본적으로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다 잘하면 뭐 애가 지 혼자 자라려면 엄마 아빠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사람들이 지멋대로 자라려면 하나님이 사도를 뭐 때문에 세우고 선지자는 뭐 때문에 세우고 복음 전하는 자는 뭐 때문에 세우고 목사와 교사는 뭐 때문에 세웁니까? 근데 사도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의 어, 오중 사역자들의 첫 번째 사역은요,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예언하는 게 아니고 병 고치는 게 아니고 심방하는 게 아니라 그 첫 번째 것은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 종들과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 계실 때 그분의 마음이 향하고 그 다음에 그분이 친구로 여겼던 게 마리아였어요. 그 바쁜 시간에 짬내서 가기를 원하시고 시간을 보내시고 무슨 특별한 용무가 없어요. 그냥 가서 편히 쉬시고 편하게 얘기하고 편하게 시간을 보내고, 어? 그게 마리아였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게 마리아였어요. 그 다음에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이 이 땅을 계실 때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큰 일을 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큰 일을 한 사람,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게 마리아예요. 옥합을 깨뜨려가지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거금에 헌금을 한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예수님의 장사를 예비했습니다. 베드로도 몰라. 가면 예수님이 왕 되고 자기들이 한자리 해먹을 줄 알고 있어요. 요한까지도 몰라. 그 요한계시록을 쓴 그 요한까지도, 예수님의 심장 소리를 듣는 그 심지어는 요한까지도 예수님이 가면 왕 될 줄 알고 있어요. 자기가 한자리 해먹을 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의 사도들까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마리아는 그걸 알았어요. 마리아가 베드로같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처럼 계시의 영이 강하고 베드로처럼 어, 계시를 잘 받고 그래서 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런 계시의 영이 강하게 있었던 베드로는 몰랐어요. 또 계시의 영이 강력해서 훗날 요한계시록을 쓸 수 있었던 요한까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여자가 그걸 알았냐고요. 예수님이 죽으려고 올라간다는 걸 어떻게 알았냐고요.
베드로도 모르고 요한도 모르는 걸 예수님이 왕 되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려고 올라간다는 걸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음으로써 한 거예요. 믿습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예수님에게서 어떤 진리만 빼내려고 듣는 게 아니에요. 어떤 가르침만 받으려고 듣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예수님의 입장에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어야 한다고 말씀한 거예요. 말해도 베드로도 못 알아듣고 말해도 요한도 못 알아듣는데 마리아가 그걸 알아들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진실로 말씀을 사모하고 진실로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이기 때문에 그거를 알아들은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다. 예수님이 그 바쁜 중에도 어, 우리 남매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친구로 여기시고 자주 찾아오셔서 같이 식사도 하시고 말씀도 하시고 농담도 하시고 즐겁게 웃기도 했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다시는 우리 집에 오실 수가 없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착각하는 것처럼 왕이 되려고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희생제물이 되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기 위해서 죽으려고 올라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는 우리 집에 오실 수가 없다. 예수님하고 마지막이다. 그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러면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그래 마리아가 이벤트를 준비한 거예요. 자기가 가장 아껴오던 자기의 미래예요. 자기의 미래. 그 옥합을 깨뜨려가지고 예수님을 위해서 부은 것이에요. 그분을 위해서 부은 것이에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고 감동하신 것입니다. 아무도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제자들까지도 아무도 자신의 고민과 고통과 슬픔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나중에 겟세마네 동산 올라가도 다 자, 자고 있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그거를 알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드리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전부를 던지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전부를 던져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붓고 머리털로 씻기고 주님을 섬기는 것을 볼 때 여러분 예수님이 그때 받았을 위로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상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자기들을 위해서 대속제물이 돼서 죽어주려고 결심하고 올라가는데 지상에 그것을 말을 해도 몇 번 말을 했는데도 다 자기 중심에서 말씀을 듣지. 베드로도 요한도 야고보도 예수님 중심으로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말씀 듣다 보니까 그게 안 들어와요. 그런데 마리아가 그걸 듣고 자신의 전체를 주님께 드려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위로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특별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여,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한 일도 기념하게 될 것이다. 전 세계에서 인류 역사 대대로, 믿습니까? 인류 역사 대대로 천국에서도 영원히, 천국에서도 영원히 이 여자가 행한 일을 기념하게 될 것이다. 그게 그렇게 큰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좋은 일을 한 사람은 사도들이 아니었어요. 선지자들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좋은 일을 한 사람은 마리아였어요. 그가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자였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자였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큰믿음교회를 위해서 가장 큰 일을 할 사람, 이 시대의 주님을 위해서 가장 큰 일을 할 사람, 이 시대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가장 크고 중요한 일을 할 사람, 그 사람들은 사도들 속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선지자들 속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목사들 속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장로니 예언사역자니 뭐니 이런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들 속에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들의 특징은 뭐냐 그러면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사람. 마리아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사람. 마리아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사람. 그 사람들 속에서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믿습니까? 주님의 마음이 그런 사람들 속에 가 있습니다. 주님이 그런 사람들을 친구로 여기십니다. 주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자기의 비밀을 내어 보이십니다. 믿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주님이 그런 사람들을 기념케 하십니다. 주님이 그런 사람들을 높여주십니다. 주님이 그런 사람들을 천하에 알려주십니다. 이름이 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이게 안 되고 세계적인 사역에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험하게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안 되고 무슨 세계적인 선지자가 되고 세계적인 선지자가 되고 무슨 세계적인 복음 전하는 자가 되고 목사가 되고 대형교회를 세우고, 그러니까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이게 되고 이 기초 위에서 모든 것이 세워져야 됩니다. 믿습니까? 이 기초 위에서 모든 것이 세워져야 돼요. 저는 주님이 제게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너는 사람들을 볼 때 아무것도 보지 말고 네 말을 어떻게 듣는가만 봐라. 네 설교를 어떻게 듣는가만 봐라. 그거 한 가지만 봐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이나 제가 권위를 위임하고 그 다음에 가장 높이 들어서 쓰는 사람은 그 특징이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그 특징이 분명한 사람. 그 특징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을 저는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 그건 못 믿습니다. 그건 믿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특징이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최고의 용사들은 거기서 나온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한 최고의 일꾼들은 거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리아의 영성을 갖게 되시기 바랍니다. 마리아의 영성을 가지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듣는 그 일을 귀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주님 앞에 주님의 마음에 큰 위로가 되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주님을 위해서 정말 뭐 규모가 단순히 큰 일이 아니고 사람 볼 때 큰 일이 아니고 주님의 입장에서 주님을 좋게 하는 일, 나를 좋게 했다 그랬어요. 예수님. 이 여자는 나를 좋게 했다. 주님을 좋게 하는 일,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 주님을 만족시키고 주님을 흡족하게 하는 일, 그런 일에 요긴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